대한민국 치의료의 미래를 이끈 100년. 새로운 미래를 향한 건강한 약속을 위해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은 새로운 비전, 미션, 핵심 가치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열띤 대화와 토론을 통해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나아갈 방향을 찾아보았습니다. 구성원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비전과 미션이어야 새로운 각오를 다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달려온 시간들, 소통하고 참여하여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의 새로운 100년을 바라보는 비전과 미션을 도출했습니다. 비전과 미션을 도출할 때 가장 주안점을 둔 부분은 무엇인가요?
새로운 비전과 미션을 도출할 때 가장 주안점을 둔 부분은 우리 병원의 주인인 구성원들이 직접 참여하고 고민하여 수렴한 의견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병원이 지난 100년간 발전시켜왔던 핵심 가치를 계승하면서도 다양한 내부 의견과 워크숍 결과를 최대한 반영하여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공동의 가치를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에 새로 마련된 비전과 미션을 바탕으로 우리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국가중앙치과병원으로서 환자분들과 국민분들께 최고의 진료와 따뜻한 공공의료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번에 비전과 미션을 도출하면서 좋았던 점은 어떤 것입니까?
직원 간의 소통과 협업을 통해 비전과 미션을 도출하는 과정에 직접 참여하면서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미래의 목표에 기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 동기부여와 주인의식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실제 업무하면서 느끼는 문제점과 필요를 반영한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한 목표를 설정할 수 있어서 비전과 미션이 실제 저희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 적합하게 도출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도출된 비전과 미션으로 저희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 공유하는 가치관과 방향이 더욱 명확해질 뿐 아니라 직원들의 참여로 도출된 비전과 미션이기 때문에 앞으로 모든 직원들이 비전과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더 큰 책임감을 느끼며 동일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새로운 비전과 미션을 만들고 난 소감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비전 미션을 논의하고 만들면서 계속 느낀 생각인데, 비전 미션이 누구에게 보여주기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하고 해야만 하는 우리 스스로의 약속, 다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원들이 스스로 고민해서 만든 비전 미션인 만큼 치과병원의 새로운 100주년을 맞이하는 성장 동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00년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여는 혁신과 도전, 우리의 새로운 비전과 미션을 소개합니다.